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집돈TV입니다. 오늘은 하루 5분 투자하며 매달 20만원가량의 수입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는 필수 혜자 신규 앱테크 Best 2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들은 하루 남는 시간들을 활용하며 매달 쏠쏠한 부수입을 벌어갈 수 있는 앱테크들로 시간 투자 대비 수익이 정말 괜찮은 앱테크들로만 간추려 오늘 소개해드리니 아직 해당 앱테크 모르셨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바로 시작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어플의 이름은 몬스탁입니다. 몬스탁은 카카오의 코인 프로젝트인 클레이튼 기반의 신규 코인으로서 앱 내에 제공되어 있는 국내 주식의 주가를 예측하며 적중 시 자사 코인인 몬스탁 토큰을 매일 적립해갈 수 있는 국내 신규 앱테크입니다. 몬스탁 토큰은 현재 신규 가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 회원가입 후 간단한 미션들만 완료하셔도 바로 2100개의 신상 코인을 즉시 지급받아갈 수 있어 이벤트 끝나기 전에 바로 참여하시며 신상 코인 받아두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몬스탁 토큰의 발행량은 총 100억 개로 60%는 리워드로 유저들에게 분배가 되는 토큰으로 연내 중 거래소 상장을 목표로 진행 중에 있는 프로젝트이다 보니 유저들이 많이 몰려 조기 종료되기 전에 바로 참여하시며 쏠쏠한 부수입 벌어갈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몬스탁 토큰 어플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몬스탁 토큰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는 어플을 실행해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며 회원가입 시 해당 초대 코드를 입력하시면 즉시 몬스탁 코인 500개를 추가로 지급받고 시작할 수 있으니 해당 초대 코드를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신 이후에는 신규 가입금 1000코인과 추천인 500코인이 추가되어 총 1500개의 몬스탁 토큰이 지급된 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지급 현황은 어플 홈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메뉴 탭을 통해 잔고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몬스탁 토큰을 추가로 지급받는 방법은 메뉴 탭에 있는 간단한 가입 미션을 완료하며 100개의 몬스탁 토큰을 일회성으로 추가 지급받아갈 수 있고 몬스탁 토큰 공식 텔레그램방 접속 이후 구글 폼을 작성해 관리자에게 제출하시면 500개의 몬스탁 토큰을 추가로 지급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해당 이벤트도 조기 종료되기 전에 활용하시며 추가 몬스탁 코인 지급받아갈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신규 가입 이벤트 이외에 몬스탁 코인을 채굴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몬스탁 코인을 채굴하는 첫 번째 방법은 어플 내 제공되어 있는 간단한 커뮤니티 활동 등을 진행하시며 매일 몬스탁 코인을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습니다. 앱 내에 진행 중인 데일리 미션 완료 시 총 74개의 몬스탁 코인을 매주 꾸준히 채굴해 갈 수 있으니 얼마 안 걸리는 데일리 미션 잊지 말고 참여하시며 추가 채굴 이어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몬스탁 토큰을 채굴하는 두 번째 방법은 voting하기, 즉 국내 주가를 예측하며 적중 시 몬스탁 토큰을 매일 채굴해 갈 수 있으며 voting을 참여하기 위해서는 voting power라는 포인트가 필요하며 신규 유저들은 매일 10개의 voting power를 지급받습니다. 지급된 voting power를 사용하시며 국내 주가 예측을 진행하시면 되고 voting power는 매일 오전 9시에 초기화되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방법의 이름은 폴체인입니다. 폴체인은 블록체인 기반 설문 사이트로서 투표 제안과 참여를 통해 일상생활, 사회문제, 투자 정보 등 다양한 형태의 정보를 공유받을 수 있는 지식공유 SNS 플랫폼입니다. 폴체인은 3일 전 비트팜 거래소에 신규 상장된 코인으로서 현재 개당 7, 80원 금액에 활발히 거래 중에 있는 코인입니다. 또한 폴체인 공지사항을 읽어보면 설문조사를 참여하며 채굴하신 폴코인은 금주 내로 공지사항을 통해 조만간 출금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기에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볼 수 있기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폴체인과 비슷한 유형의 앱테크 더폴은 자사코인인 메타디움 코인을 상장시키며 제가 먼저 메타디움 코인의 가격을 알았을 때보다 거의 30배가량의 가격 인상이 있었기 때문에 상장 후 계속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폴체인을 보면 충분히 메타디움 코인을 뛰어넘는 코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코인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아직 폴체인 시작 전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바로 시작해볼 수 있기를 바라고, 이제 폴체인 사용 방법 및 코인 적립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두 번째 링크를 통해 폴체인 사이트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회원가입 시 필요한 정보들은 여타 사이트 회원가입과 유사하니 회원가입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회원가입을 마치신 이후에는 200개의 폴코인이 즉시 본인 계정에 지급되며 사이트 하단에 보이는 My Point 탭란을 통해 폴코인이 입금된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폴코인을 추가로 채굴하기 위해서는 사이트에서 진행 중에 있는 간단한 설문들을 참여하며 매일 폴코인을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고, 유저들은 하루 최대 10회 총 20개의 폴코인을 매일 추가로 벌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문지를 직접 플랫폼에 제안해 해당 설문지가 채택된다면 채택된 설문마다 50개의 폴코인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으니 다양한 설문 제안해 보시며 추가 폴코인 적립해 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저들은 하루 최대 3분이면 끝나는 간단한 설문만 매일 참여해도 매달 600개의 폴코인을 추가로 채굴해 갈 수 있고, 현재 가격은 7, 80원대로 왔다 갔다 하지만 조만간 100원 넘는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보이기에 아직 채굴 반감기가 오기 전인 지금 매일 잊지 말고 참여하시며 쏠쏠한 무수입 출금해 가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하루 5분 투자하며 매달 20만원가량의 수입을 추가로 벌어갈 수 있는 필수 혜자 신규 앱테크 Best 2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하루 큰 시간 투자 없이 매달 괜찮은 무수입을 벌어갈 수 있는 앱테크들이다 보니 아직 해당 앱테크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이라도 바로 시작해볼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